이십사 년 이월 넷째 주 오늘이 이십일 일이네요. 전국 영업용 넘버거래소 성우사의 넘버 가격 정보를 알려드리겠습니다. 개인용 달부터 알려드리면은 이천팔백팔십만 원에 거래되고 있고요. 많이는 거래되고 있지는 않지만 문의는 간혹 오고 있습니다. 현재는 어, 보합세라고 보시면 됩니다. 다음은 개별 화물은 이천팔백만 원에 거래되지만 연식 낮은 거는 부족한 상태이므로 이천팔백오십만 원까지 거래되는 상황이고요. 오 톤 일반 화물은 삼천삼백만 원이고요. 이십오 톤 경우에는 어, 삼천칠백만 원입니다. 이십오 톤 한 대짜리 개인 화물은 삼천오백만 원에 드리고 있습니다. 추레라 같은 경우 일반 화물 육천오백만 원에 거래되고 개인 화물은 육천삼백만 원에 거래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다음은 주선면허는 찾으시는 분도 많고 파시는 분도 많은 것 같네요. 오천삼백만 원에 거래되고 있습니다. 다음은 화물 덤프입니다. 삼천삼백에 거래되고 있습니다. 삼천삼백이요. 레카는 거래는 뜸하고요. 살수차 일, 일 톤에서 십육 톤까지 이천백만 원에 에, 드리고 있습니다. 아, 저희는 살수차는, 살수차는 차량 매매, 차량 렌탈, 아, 뭐 임대까지 이렇게 장기 임대 뭐까지 하고 있습니다. 어, 번호판까지 뭐 매매를 하고 있으며 현재 보유 중인 차량은 이월에 두 대 팔려서 스물두 대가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궁금사항 있으시면은 언제든지 전화 주시면은 성실 답변해 드리겠습니다. 넘버거래소 성우사 였습니다.